지은호의 세상은 소리가 사라졌다. 귓가에 울리던 그의 목소리. 너는 나하고 안 어울려. 그 한마디가 심장을 관통하는 칼날이 되었다. 눈을 떠도 감아도 선명한 잔상, 차갑게 식어버린 그의 눈빛이 온몸의 온기를 전부 앗아가는 듯했다. 애써 괜찮은 척 웃어보려 해도 입꼬리는 파르르 떨리며 올라가지 않았다. 오랜 시간 소중히 품어왔던 마음이었다. 혼자만의 착각이었을까. 함께했던 순간의 온기마저 부정당한 기분. 작업실 책상 위 환하게 웃는 그의 사진이 이제는 가장 아픈 흉터처럼 그녀를 바라본다. 숨을 쉬는 법조차 잊어버린 것 같았다. 시간이 이 아픔을 무디게 만들어줄까? 아니, 어쩌면 시간은 아무런 힘이 없을지도 모른다. 차가운 공기가 폐부 깊숙이 스며들었다. 그의 세상에서 나는 그저 스쳐가는 존재였다. 그 사실이 사무치게 아팠다. 이 지역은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을 맞았다. 어젯밤의 일은 희미한 꿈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상처 입은 얼굴이 잠시 떠올랐지만 곧 고개를 저어 상념을 털어냈다. 어차피 시작하지도 않을 관계였다. 괜한 희망을 주는 것보다 단호함이 나았다. 그것이 자신만의 방식이자 상대를 위한 배려였다. 적어도 그는 그렇게 믿었다. 비혼. 그것은 누구에게도 상처받고 싶지 않은, 동시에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고 싶지 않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견고한 성벽이었다. 은호의 고백은 그 성벽에 날아든 작은 돌멩이. 잠깐의 파문을 일으켰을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냉정한 이성은 그렇게 속삭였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자꾸만 신경 쓰였다. 떨리던 그녀의 목소리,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 같던 눈, 애써 외면하며 셔츠의 단추를 채웠다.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 감정은 통제할 수 있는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몇 번이고 되뇌었다. 아, 선배, 진짜 너무 잔인하네요. 낯선 번호로 걸려온 전화, 그 너머로 들려오는 건 은호 친구의 격앙된 목소리였다. 지혁의 미간이 순간 찌푸려졌다. 은호 지금 힘들어하는 거 안 보여요? 그녀의 친구는 거의 울부짖듯 따져 물었다. 어떻게 사람 마음에 그렇게 상처를 줄 수 있냐고. 그에게는 그저 사실을 말한 것뿐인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잔인함이라 부르는 모양이었다. 지혁은 잠시 말이 없었다. 뭐라고 답해야 할까? 미안하다고 해야 하나. 하지만 무엇이 미안한가? 거짓 희망을 주지 않은 것이? 솔직하게 내 생각을 말한 것이? 변명도 사과도 목구멍에서 맴돌다 사라졌다. 할 말 없어. 결국 그가 뱉어낸 말은 그것뿐이었다. 전화기 너머로 깊은 한숨 소리가 들려왔다. 뚝. 일방적으로 끊어진 전화. 지혁은 차가워진 휴대폰을 든 채 잠시 서 있었다. 가슴속 어딘가에 작은 균열이 이는 기분이었다. 지혁은 곧장 박성재를 찾아갔다. 분노가 담긴 눈으로 그를 마주했다. 네가 은호한테 말했지. 의문문이 아닌 확신에 찬 어조였다. 성재는 담담하게 그를 바라보았다. 약속이었으니까. 누구 마음대로 한 약속인데. 네가 헤어지면 알려달라고 은호가 직접 부탁했어. 성재의 대답에 지혁은 할 말을 잃었다. 자신이 모르는 시간 속에서 두 사람은 그런 약속까지 공유하고 있었던 건가. 알 수 없는 배신감이 밀려왔다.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의 마음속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걸 몰랐다.
그래서 이제 네가 위로라도 해주게. 비꼬는 듯한 말이 튀어나왔다. 성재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오랜 시간 단단했던 우정에 보이지 않는 금이 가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서로의 마음속에 다른 풍경이 들어차 있음을 너무 늦게 알아차리고 말았다. 아, 나는 고백 한번 못 해보게 하고는. 성재는 홀로 씁쓸한 독백을 삼켰다. 지혁을 향해 차마 뱉지 못한 진심이었다. 오랜 시간 그의 마음속에는 은호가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늘 지혁을 향해 있었다. 친구와 사랑하는 여자 사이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건 한 걸음 물러나 지켜보는 것뿐. 그것이 자신의 자리라고 생각했다. 지혁이 비혼을 외칠 때마다 언젠가 자신에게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작은 희망을 품었던 것도 사실이다. 그런데 막상 기회가 왔을 때 지혁은 오히려 성재의 등을 떠밀었다. 은호를 좋아하면 고백이라도 하라고. 그 말은 성재의 마음에 비수처럼 꽂혔다. 자신의 오랜 마음을 가볍게 여기는 듯한 태도. 자신은 갖지 못할 거라면 차라리 친구에게 던져주겠다는 오만함. 성재는 은호의 작업실 앞을 서성였다. 그녀를 위로하고 싶었다. 그리고 어쩌면 이번에야말로 자신의 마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복잡한 감정이 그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들었다. 회사에 복귀한 지혁의 눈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자신이 공들여왔던 프로젝트의 팀장 자리에 능력도 경력도 부족한 후배가 앉아 있었다. 누가 봐도 명백한 낙하산 인사였다. 회의실에 모두가 침묵했다. 부당함을 알면서도 누구 하나 입을 열지 못했다. 그것이 바로 조직의 생리였고 현실의 벽이었다. 지혁은 주먹을 꽉 쥐었다. 자신의 노력이, 실력이, 신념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다. 자신이 쌓아 올린 탑이 힘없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 비혼주의를 외치며 인간관계의 무상함을 말했지만 일에서만큼은 공정한 룰을 믿고 싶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늘 산산조각 났다. 냉소적인 표정 뒤로 뜨거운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가 지키려 했던 최소한의 정의는 이곳에 존재하지 않았다. 이곳은 더 이상 자신이 머무를 곳이 아니었다. 결심은 한순간에 이루어졌다. 아, 경우 없이 뭐 하는 겁니까? 이지혁 씨. 상사의 고함이 사무실에 울려 퍼졌다. 지혁은 방금 책상 위에 던진 사직서를 묵묵히 바라보았다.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다. 여기서 나가봤자 어차피 다른 회사 직원일 뿐이야. 옆자리의 선배가 냉소적인 충고를 던졌다. 뛰어봤자 벼룩 신세라는 비아냥거림도 들려왔다. 알고 있다. 이 결정이 얼마나 무모하고 대책 없는 것인지. 하지만 때로는 무모함이 유일한 답일 때도 있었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저항. 그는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동료들의 수군거림, 상사의 분노, 선배의 조롱. 그 모든 것이 배경음악처럼 멀게만 느껴졌다. 미련은 없었다.
다만 아버지의 얼굴이 잠시 스쳐 지나갔다. 안정적인 직장을 자랑스러워하시던 아버지. 독립을 접고 가족 곁에 남기로 했을 때 그의 어깨를 두드려주던 따뜻한 손길, 마음 한구석이 무겁게 가라앉았지만 그는 애써 고개를 들었다. 이것 또한 자신이 감당해야 할 몫이었다. 성재는 작은 커피잔 두 개를 들고 은호의 작업실을 찾았다. 억지로 밝은 척하는 그녀의 얼굴이 안쓰러웠다. 일부러 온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길에. 서툰 변명을 늘어놓으며 커피를 건넸다. 은호는 잠시 망설이다. 이내 작게 웃으며 잔을 받았다. 고마워요, 선배. 그 한마디에 성재는 가슴이 저릿했다. 작업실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지혁에 대한 이야기는 꺼내고 싶지 않았다. 그저 그녀의 곁에서 작은 온기라도 되고 싶었다. 이 조명 직접 만든 거예요? 예쁘네요. 성재는 일부러 다른 화제를 꺼냈다. 은호의 눈이 잠시 반짝였다. 그녀는 자신의 디자인에 대해 조심스럽게 설명하기 시작했다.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녀의 얼굴에는 조금씩 생기가 돌기 시작했다. 성재는 그런 그녀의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아프고 지친 마음을 일로 달래는 사람. 그 모습이 위태로우면서도 눈부시게 빛나 보였다. 지금은 이것으로 충분했다. 그녀가 다시 웃을 수 있다면 그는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었다. 회사를 뛰쳐나온 지혁은 목적 없이 거리를 걸었다. 화려한 도시의 불빛들이 오히려 공허했다. 자신만만했던 그의 세상에 균열이 생겼다. 친구와의 관계도 신념을 바쳤던 직장도 모든 것이 한꺼번에 흔들리고 있었다. 자신이 옳다고 믿었던 것들이 정말 옳은 것이었을까? 차가운 거절이 최선이었을까? 충동적인 사직이 정답이었을까? 수많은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늘 명확한 답을 내리던 그였지만 오늘만큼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기분. 공허한 발걸음은 어느새 은호의 작업실 근처에 닿아 있었다. 창문 너머로 새어나오는 따뜻한 불빛. 그 안에서 성재와 함께 있는 은호의 그림자가 보였다. 두 사람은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며 웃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지혁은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을 느꼈다. 자신이 밀어낸 자리에 어느새 다른 사람이 들어와 있었다. 그 당연한 사실이 왜 이렇게 아프게 다가오는 걸까? 은호는 며칠간의 슬픔을 털어내려 애썼다. 아픔에 잠식되어 있을 수만은 없었다. 그녀에게는 지켜야 할 가족이 있었고 무엇보다 그녀 자신이 있었다. 사랑은 끝났지만 인생이 끝난 것은 아니니까. 그녀는 다시 연필을 잡았다. 새로운 인테리어 프로젝트에 몰두하기 시작했다. 도면 위에 선을 긋고 색을 채워나갈 때면 복잡했던 마음이 조금씩 정돈되는 기분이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사랑하는 일, 좌절했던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힘. 맑은 눈의 광인, 사람들은 그렇게 불렀다. 하나에 미치면 무조건 직진하는 성격. 이제 그 에너지를 사랑이 아닌 일에 쏟아부을 차례였다. 밤을 새워 도면과 씨름하고 먼지 가득한 현장을 뛰어다녔다.
몸은 고되고 힘들었지만 정신은 오히려 맑아지는 것 같았다. 그렇게 조금씩, 아주 조금씩 지은호는 자신의 세상을 다시 지어가고 있었다. 그 남자가 없어도 온전할 수 있는 단단한 자신만의 세계를. 집으로 돌아온 지혁은 무거운 분위기를 직감했다. 거실에는 아버지 상철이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의 앞에는 성일방직에서 보낸 위로금이 담긴 봉투가 놓여 있었다. 너 알고 있었냐? 상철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아들의 사직 소식보다 이 돈의 존재가 더 큰 충격인 듯했다. 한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아버지에게 이 돈은 자존심을 짓밟는 모욕과도 같았다. 지혁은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다. 아버지를 위해 독립까지 포기했지만 결국 또 다른 상처를 안겨드린 것 같았다. 제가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지혁이 봉투를 집어들었다. 이런 돈 저희한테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 가만히 둬라. 상철이 그의 말을 끊었다. 그의 눈시울이 붉게 젖어 있었다. 평생 강하기만 했던 아버지의 약한 모습. 지혁은 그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게가 그의 어깨를 다시 한번 세차게 짓눌렀다. 새로운 클라이언트와의 미팅. 사표를 냈지만 마지막 책임은 다해야 했다. 약속 장소에 나타난 사람은 뜻밖의 인물이었다. 오랜만이네요, 이지혁 씨. 정보아, 건축주의 딸이자 당돌한 매력을 가진 여자. 그녀는 지혁의 사직 소식을 이미 알고 있는 듯했다. 대책 없이 그만둔 거예요? 그녀의 질문은 날카롭고 직설적이었다. 지혁은 굳이 변명하지 않았다. 그렇게 됐습니다. 담담한 그의 태도에 보아는 오히려 흥미롭다는 듯 웃었다. 그녀는 지혁의 프로젝트 보고서를 훑어보았다. 그의 능력과 스타일에 대해서는 익히 들어 알고 있었다. 일 잘하는 남자는 섹시하던데 이지혁 씨가 딱 그렇네. 그녀는 거침이 없었다. 지혁은 이런 종류의 관심이 불편했다. 빨리 이 자리를 끝내고 싶었다. 하지만 보아는 그를 놓아줄 생각이 없는 듯했다. 그녀의 눈빛이 의미심장하게 빛나고 있었다. 마치 잘 벼려진 칼날처럼. 나랑 결혼할래요? 정보아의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적이었다. 지혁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이지혁 씨, 사랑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녀는 비혼주의자인 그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다. 사랑이 없는 결혼을 못할 이유도 없죠. 그녀의 제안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녀에게 결혼은 사랑이 아닌 비즈니스였다. 자신은 안정적인 배경과 자유를 얻고 지혁에게는 지금의 위기를 해결할 기회와 자신의 프로젝트를 펼칠 수 있는 완벽한 지원을 약속했다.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교환하는 완벽한 거래. 지혁은 혼란스러웠다. 자신이 평생 지켜온 신념이 뿌리부터 흔들렸다. 사랑 없는 관계는 공허하다고 믿었다. 그래서 연애도 결혼도 포기했다. 그런데 지금 한 여자가 사랑이 없기에 완벽한 관계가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었다.
그녀의 논리는 차갑지만 이상할 정도로 설득력이 있었다. 돈 때문에, 성공 때문에. 가장 혐오했던 속물적인 거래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자신이 비참했다. 은호는 낡은 앨범을 꺼내들었다. 마음을 다잡으려 했지만 문득 떠오르는 기억은 어쩔 수 없었다. 대학 시절 건축 동아리에서 함께 밤을 새우던 날들, 과제에 지쳐 잠든 자신에게 지혁이 몰래 덮어주었던 따뜻한 담요, 그의 옆 얼굴을 훔쳐보며 가슴이 터질 듯 뛰었던 순간, 그때는 그도 자신에게 마음이 있다고 믿었다. 작은 눈 맞춤, 사소한 배려 하나하나에 혼자만의 의미를 부여하며 행복해했다. 사진 속 여러 사람과 함께 웃고 있는 지혁, 그의 시선은 늘 다른 곳을 향해 있었는데 왜 자신은 그 시선이 언젠가 자신에게 닿을 거라 믿었을까? 바보 같은 짝사랑. 하지만 그 시간마저 없었다면 자신의 청춘은 얼마나 삭막했을까? 사진 속에 그는 참 다정하게 웃고 있었다. 지금의 냉정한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얼굴. 어느 쪽이 진짜 그의 모습일까? 은호는 사진을 가만히 쓸어보았다. 따뜻하고 아프고 그리운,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시간의 조각이었다. 지혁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정보화의 제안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사랑 없는 결혼. 그것은 자신의 인생에 단 한 번도 고려해 본 적 없는 선택지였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은 최악이었다. 직장을 잃었고 아버지는 좌절했으며 가족은 위태로웠다. 그가 지키려 했던 신념이 오히려 가족을 더 큰 불행으로 밀어넣고 있는 건 아닐까. 보아의 제안은 유혹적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었다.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 아버지의 무너진 자존심을 일으켜 세울 힘, 가족을 다시 안정시킬 수 있는 가장 빠른 길, 그 모든 것을 손에 쥘 수 있었다. 단 하나의 조건만 받아들인다면. 자신의 신념을 영혼을 파는 것 같은 기분이었다. 하지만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었다. 장남으로서, 한 집안의 아들로서 그는 이 위기 앞에서 무언가를 선택해야만 했다. 창밖으로 동이 트고 있었다. 그의 마음속은 여전히 칠흑 같은 어둠이었다. 성재는 은호가 좋아하는 디저트를 사들고 다시 그녀를 찾았다. 그의 방문은 이제 꽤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다. 밤늦게까지 일하는 것 같아서요. 은호는 고맙다는 말과 함께 희미하게 웃었다. 그녀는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성재는 알 수 있었다. 그녀의 웃음 뒤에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가 있다는 것을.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디저트를 먹었다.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나누었다. 성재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꾸준히 그녀의 세상에 자신의 존재를 스며들게 하고 있었다. 은호 역시 그의 다정함이 싫지 않았다. 힘든 시기 곁을 지켜주는 그의 존재는 큰 위로가 되었다. 하지만 그뿐이었다. 그의 따뜻함에 기댈수록 마음 한구석에서는 선을 그었다. 지혁에게 받은 상처가 너무 컸기에 다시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여는 것이 두려웠다. 성재의 온기는 고마웠지만 그녀는 아직 그 온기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 가깝고도 먼 두 사람의 거리였다. 고급스러운 호텔 라운지. 고성희는 우아한 자태로 차를 마시고 있었다. 그녀의 맞은편에는 한 남자가 앉아 서류를 건넸다. 서류 위에는 지은호의 사진과 신상 정보가 담겨 있었다.
요즘 박성재 본부장님이 자주 찾아가더군요. 남자의 보고에 성희의 입가에 묘한 미소가 번졌다. 내버려둬. 젊은 애들 연애사까지 막을 건 없지. 그녀의 말은 관대했지만 눈빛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다. 그녀는 은호의 사진을 가만히 내려다보았다. 해맑게 웃고 있는 얼굴. 자신이 잃어버린 과거의 한 조각을 떠올리게 하는 얼굴이었다. 때가 거의 다 된 것 같구나. 그녀는 누구에게랄 것도 없이 나지막이 속삭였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계획. 모든 조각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다. 지은호라는 존재는 그 계획의 가장 중요한 마지막 열쇠였다. 그녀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운명의 소용돌이는 곧 그녀를 휩쓸게 될 터였다. 성희는 유유히 차를 한 모금 마셨다. 폭풍전야의 고요함이었다. 운명은 잔인한 장난을 즐기는 듯했다. 새 프로젝트의 자재를 확인하러 간 시장에서 은호는 지혁과 마주치고 말았다. 그를 본 순간 심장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다. 시간이 멈췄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오직 두 사람만이 존재하는 공간. 지혁 역시 그녀를 발견하고 그 자리에 굳어버렸다. 그녀의 얼굴은 전보다 조금 수척해 보였다. 하지만 일에 집중하는 눈빛은 단단하고 강인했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아니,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미안하다는 말도 잘 지내냐는 안부도 모두 공허하게 흩어질 뿐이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침묵뿐. 차가운 거절의 말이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처럼 서 있었다. 은호는 먼저 시선을 돌렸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묵묵히 자신의 일에 집중했다. 그 뒷모습을 지혁은 한참 동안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가슴이 시리게 아팠다. 자신이 밀어낸 사람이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자신만의 세상에서 빛나고 있었다. 지혁은 다시 정보아를 만났다. 그녀는 답을 재촉하지 않았다. 오히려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여유로운 미소를 지었다. 결정했어요? 지혁은 쉽게 입을 열지 못했다. 거절해야 했다. 그것이 이성적인 판단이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길이었다. 하지만 그의 입에서는 다른 말이 흘러나왔다. 시간을 좀 더 주시죠. 그 말을 내뱉는 순간 스스로에게 실망했다. 결국 그는 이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있었다. 가족의 위기, 무너진 자존심, 현실의 무게가 그의 신념을 짓누르고 있었다. 보아는 그의 대답에 만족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기다릴게요. 그녀는 이미 이 게임의 승자가 자신임을 알고 있었다. 이지혁이라는 남자는 결국 자신의 손을 잡게 될 것이라고. 지혁은 그녀의 자신감 넘치는 얼굴을 보며 입술을 깨물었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는 기분. 자신이 선택한 이 길이 어디로 향하게 될지 그는 알 수 없었다. 은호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최종 미팅을 위해 약속 장소로 향했다. 꽤 큰 규모의 개인저택 리모델링 프로젝트. 성공적으로 마친다면 그녀의 커리어에 큰 도움이 될 터였다. 설레는 마음으로 미팅룸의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을 보고 그대로 얼어붙었다. 앞으로 함께 일하게 될 이지혁 실장입니다. 클라이언트의 소개와 함께 정보아가 지혁의 곁에서 미소 짓고 있었다. 이지혁. 그녀를 가장 아프게 했던 남자. 그가 왜 여기에 있는 걸까? 정보아의 옆에서 실장이라는 직함으로. 지혁 역시 은호를 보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의 눈동자가 세차게 흔들렸다. 은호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다. 사랑을 거절당한 것도 모자라 이제는 함께 일을 해야 하는 건가? 그것도 다른 여자와 나란히 서 있는 모습으로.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운명의 장난, 그 서막이 지금 막 오르고 있었다.